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에서 12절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4장 9절에서 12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10번째 시간입니다. 그들처럼 사랑하고 싶다면, 그 제목을 말씀 나누겠습니다. 무협지나 그 중국 영화를 보면 주인공이 억울한 희생을 당하죠. 그럼 이제 복수를 위해서 이제 무림의 고수를 찾아갑니다. 주인공은 스승에게서 모든 것을 전수를 받아요. 그럼 어느 날 이제 스승은 더 이상 가르칠 것이 없으니 하산하거라. 무림 최고의 경지에 이르렀다는 그 스승의 이제 인정인 거지요. 그러면 이제 하산에서 복수의 칼을 휘두르기 시작합니다. 네, 얼마나 수련하면 더 이상 가르칠 게 없으니 하산하여라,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1990년에 신학대학원에 입학해서 설교학을 배웠는데요. 이게 이제 30년 전의 일입니다. 그 어느 신학교 수업이든지 그 설교 실습이라는 그런 과목이 있습니다. 앞에 나와서 직접 설교를 하면 이제 교수님과 학우들이 코멘트를 하는 거지요. 학우들이야 다 웬만한 이제 비슷비슷한 수준이니까 딱히 날카로운 그런 비평은 없어도 그래도요 상당한 이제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3년 동안 이제 신학교 수업을 하고, 그리고 후에 또 2년 또 대학원 과정을 하고, 그 학교를 나선 후는 이제 30년이 지나도 독학인 셈이지요. 설교를 배우고 시작한 지 30년 동안 세월이 지났는데요. 30년의 세월은 강산도 세 번이나 바뀌는 그러한 오랜 시간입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설교를 했는데, 그 정도 되면 이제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그래서 완전한 설교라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것은 허망한 제 희망사항일 뿐입니다. 나의 부족함을 스스로 아는데 부끄러울 뿐이고요. 어느 때는 또 더 많이 부끄러울 때도 있습니다. 근데요, 이게 3년도 아니고 석 달도 아니고 3주 동안 가르침 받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 그 사랑에 있어서, 형제 사랑에 대하여서 바울은 내가 더 이상 쓸 것이 없다. 그런데 내가 너에게 더 이상 가르칠 게 없다. 아무 할 말이 없다. 우리가 이제 할 말을 잃어버리는 경우는 너무 어이없어서 참 할 말이 없네 그런 경우도 있지만 여기 바울은 그게 아니에요. 더 이상 가르칠 게 없을 만큼 그들은 최고의 경지에 이르렀다는 겁니다. 여러분, 온 율법서와 선지서, 그러니까 성경이지요. 성경의 가르침을 두 글자 한 단어로 요약을 하면 사랑입니다. 저기 선풍기를 좀 틀어요, 더우면. 사랑입니다. 예? 예, 저기 선풍기. 사랑입니다. 그 사랑의 대상은 위로 하나님, 옆으로 이웃이에요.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은 하나님 사랑, 그리고 이웃 사랑입니다. 율법서의 대답 질문에 대하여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사랑하라, 이웃 사랑하라, 이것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율법의 완성, 율법의 졸업장, 그 근거는 무엇일까요? 로마서 13장 10절 말씀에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아무리 신학적인 지식을, 성경의 지식을 많이 가졌다 해서 그게 아니에요. 바울 신학을 전공하고 그래서 그 가르침 수준 높은 아니면 깊은 그러한 가르침이 있다 한들 바울이 말하는 그 사랑을 실천하고 있지 않다면 그의 지식은 아무것도 아니라 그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언하는 능력이 있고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산 옮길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데살로니가 교회를 오늘의 관점으로 보면 어떻게 보면 참 별 볼 일 없는 그러한 교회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바울이 떠난 이후에 목양하는 그 목회자가 없지 않습니까? 설상가상으로 외부에 그러한 핍박과 박해를 받았습니다. 이제 뭐 갓 세워진 그러한 뭐 개척교회, 그런 작은 교회, 그래서 뭐 그런 예배 드릴 만한 그런 건물도 갖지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작하는 교회라서 뭐 어떤 그 체계적인 체계도 없었을 겁니다. 조직이나 훈련 프로그램도 없었을 거예요. 뭐 주일학교, 뭐 청년 이런 부서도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 하나 호감을 가질 만한 그런 외적인 요인이 없었던 거예요. 오늘날 뭐 그런 교회라면은 사람들은 기피할지 모르지만은 주님은 그 데살로니가 교회를 인정하셨고요. 그리고 그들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오늘날 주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아니면 우리 각 교회에게 기대하고 원하는 게 있다면 그게 뭘까요? 주님이 우리에게 큰 교회를 이루라고 하신다면, 뭐 그러실 리도 없지만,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너무 벅차고 힘들 거예요. 뭐 크고 뭐 사람이 많이 모이고 이런 교회를 우리는 이룰 수 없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교회에 없어서는 안 되는 그 사랑, 그 사랑을 요구한다면 그 사랑에 대해서 더 이상 쓸 게 없다고 할 말이 없다고 인정할 만큼 그렇게 인정받는 교회를 이루라 한다면 그건 마땅한 요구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당연히 이루어 가야 하는 교회의 바른 모습일 거예요. 사랑이 풍성한, 그 사랑에 대하여는 아무 할 말이 없다고 할 만큼 인정받는 그런 교회를 만들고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본문에서 몇 가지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사랑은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자, 9절 말씀에 보면 형제 사랑에 관해 너에게 쓸 것이 없는데 너희들 다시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사랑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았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사랑을 꼭 글과 말로 배워야 하나? 자연스러운 감정이어야지, 마음에서 우러나와야지, 사랑을 억지로 할 수는 없지 않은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면도 있지요. 누구에게나 그 본능적인 사랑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암논 같은 사랑이지요. 사무엘상 하 13장에 보면은요, 암논이 그 이복누이 다말을 사랑했다고 합니다. 그것도요, 병이 날 만큼 사랑했다고 그래요. 그러면 암논은 어떻게 그 자기의 사랑을 표현하고 그리고 그 사랑을 이루어 갑니까? 그 간교한 그 친구가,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요. 그 친구가 계략을 베풀어줘요. 이렇게 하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의 조언대로 아픈 척 속이고 다말을 자기 침실로 끌어들인 다음에 강제적으로 동침하고 욕보입니다. 그렇게 이룬 사랑이 깊어지고 아름다운 결실을 맺었는가요? 아니지요. 그리하고 난 후에 암논이 다말을 심히 미워하는데 전에 사랑했던 그 사랑보다도 더 미움이, 자기가 원하는 목적을 이룬 다음에는, 자기의 욕망을 채운 다음에는 사랑이 미움으로 바뀐 거예요. 그리고 다말을 쫓아내죠. 여러분요, 오늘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육체의 욕망을 채우는 것을 사랑으로 착각하는 경우들이 오늘날 많이 있어요. 그 가치관, 성이나 아니면 어떤 그 사랑에 대한 이 가르침의 그 기본적인 토양이 이게 좀 바뀌어 가는 것 같아요. 오늘날은 자유 그리고 권리에 더 중점을 두는 것 같습니다. 종교나 도덕이나 규율에 얽매이지 말고 본능적인 감정에, 느낌에 충실하게 즐기라고 누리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좋으면 그만이지. 거기에는 누구도 국가도 아니면 어떤 종교도 아니면 어떤 도덕도 끼어들 수 없다는 겁니다. 서로 좋으면 누구도 막을 수 없고 서로 누릴 수 있는 권리라는 거예요. 근데 이 감정이에요. 이 감정이 쉽게 바뀐다는 게 문제지요. 상황 따라서 쉽게 바뀐단 말입니다. 암논처럼요. 그렇게 병이 나도록 사랑했다가 자기 욕망을 채운 다음에는 증오로 바뀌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날 사랑의 이름으로 저질러지는 그러한 많은 억압과 폭력이 있어요.
그건 이제 명백히 잘못된 거고, 그게 아니더라도 사랑을 권리와 감정으로 이해할 때 세상은 더욱 뜨거워지는 게 아니라 삭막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의 권리를 채우려고요. 자기의 그 욕망을 채우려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기 이익의 그 관점에서 바라보고 더 계산적이 되어가는 겁니다. 사랑의 기쁨을 내가 원하는 것을 얻었을 때 누리는 거라면 누구도 그것을 얻을 수는 없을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얻으려고만 하고 나눠주려고 하지 않는다면 누구도 누군가 나눠줘야 하는데 아무도 얻지 못할 겁니다. 이 육체적인 그 감정의 수준은 그 욕망은 동물들도 다 가지고 있어요. 그것을 사랑이라고 미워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은요, 감정적인 지정의 정서적인 면도 필요하지만 그것보다 앞서는 것은 지적인 거예요. 배워야 하는 거예요. 사랑은 배워야 합니다. 배우지 않으면 사랑이 뭔지를 모르기 때문에 결코 온전하게 제대로 사랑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예. 자, 배워야 한다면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누구에게서 배우느냐 하는 거예요. 잘못 배우면 차라리 안 배운 게 더 나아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누구에게서 사랑을 배웠습니까? 9절 말씀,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하나님의 가르침, 하나님께 가르침을 받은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지요. 인간은 연약하고 불완전해요. 그래서 불완전한 인간에게서 배우면 그 사랑도 불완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겁니다. 그래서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신다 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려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 우리는 비로소 온전한 사랑을 올바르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사랑의 그 비결이었습니다. 자, 사랑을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사랑은 행하여야 한다. 행하여야 한다. 9절의 말씀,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서로 사랑함이라.
그들에게 있어서 사랑은 추상명사가 아니라 동사였습니다. 우리가 뭔가를 알고 있는 것으로 만족할 때가 많이 있어요. 자기 스스로 속아 넘어갈 때도 있습니다. 아는 것을, 지식을 다 된 것으로 여기는 이유는 뭘까요? 우리는 내가 그걸 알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행할 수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알고 있으니까, 모르는 건 몰라서 못하지요. 그러나 알고 있으면 내가 기회가 되고 형편이 되면 나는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론만 알고 실습이 없으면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되어도 막상 그 현장에 들어가면 그렇게 쉽게 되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그 테크니션이 그 기술자들이 지식으로만 배우는 게 아니지요. 배우면 실습을 해요. 배우고 실습하고, 그리고 한두 번 해봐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이 머리가 아니고 몸에 익힐 때까지, 몸이 기억할 때까지, 그래서 체득이라고 하죠. 체득, 몸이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머리가 하는 게 아니고 몸이 자동적으로 기억을 하고 반응하게 하는 거예요. 그럴 때 비로소 행할 수 있는 겁니다. 머리의 판단으로 행하는 게 아니고 몸의 기억으로 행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는 바로 사랑의 행동이 있었던 겁니다. 사랑의 수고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 너희에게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가 있었다 하고 말합니다. 수고의 과정을 거칠 때 사랑은 비로소 열매 맺게 되는 거예요. 땀 흘리는 수고 없이 결실하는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3장 18절 형제들아 말과 혀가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자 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의 수고가 뭐 말과 혀로도 얼마든지 격려하고 위로해 줄 수 있지요. 그러나 그 입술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행함으로 진실함으로 보여주어야 한다는 겁니다. 힘쓰는 수고는 자기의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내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었습니까? 자기 아들을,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를 살리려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나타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보이지 않는 게 아닙니다. 명백하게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내어 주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사랑을 받은 자, 하나님의 그 무한한 사랑을 받은 자, 그 사랑을 받은 자는 다른 누군가를 그렇게 섬기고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은 인간의 본능을 거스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새로운 피조물이래야 가능할 겁니다. 바울은 그렇게 사역했다고요. 사도행전 20장 35절에 내가 범사 여러분에게 모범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고 약한 사람들을 도왔다고 그렇게 회고하고 있어요. 우리의 지나온 신앙의 모습들이나 삶의 과정들을 살펴보면서 바울처럼 내가 수고하여서 정말 약한 사람들을 도왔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혹은 사역자들이 대접받는 일에 익숙해 있고 그래서 주는 것보다 받는 것을 더 기대하곤 하는데요. 바울은 아니었어요. 누구보다도 베풀고 섬기는 일에 모본이 되었던 겁니다. 그가 그렇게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뭡니까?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했기 때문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말씀이 뭐냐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이건 세상적인 계산으로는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인간적인 논리로 보면 받으면 부자가 되고 주면 가난해지는 거지요. 그러나 영적인 원리에서는 주는 자가 복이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주는 건 낭비와 허비가 아니라 심는 거예요. 심는 거예요. 그래서 흩어 구제하여도 더 부하게 되는 일이, 이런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흩어 구제하는데 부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은 흩어 구제하는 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심은 씨앗에 30배, 60배, 100배로 결실하게 하시는 거지요. 그래서 흩어 구제하여도 더 부하게 되는 일이 있다는 겁니다. 시편 112편 9절 말씀, 그가 재물을 흩어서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알거지가 되었더라가 아니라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뿔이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 주는 자가 복이 있음을 기억하시고요. 사랑은 입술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행함으로 수고로 그렇게 나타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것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랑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요, 사랑은 계속되어야 한다. 10절 말씀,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앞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3장 12절에 너희가 피차간 그리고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그들은요 그렇게 사랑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데살로니가 후서 1장 3절에도 너희가 서로 사랑함이 풍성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정말 사랑의 교회였어요. 이미 사랑이 많았지만 이만하면 됐다가 아니라 더욱 그렇게 행하고 더욱 그렇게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뭐냐면 넘치는 건 정도를 지나치면 모자란 것보다는 못하다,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과식, 과로, 이게 뭐 기준을 넘어가면 오히려 해가 되는 거예요. 사랑도 그러할까요? 뭐 적당히 사랑해야지. 이 사랑이 넘치면 부작용이 생길까요? 뭐 과유불급도 있지만 다다익선이라는 말도 있어요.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요, 풍성할수록 더 많은 역사를 일으키는 거지요. 그래서 계속해서 멈춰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사랑은 계속 공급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아침 먹고 뭐 점심 저녁 안 먹는 거 아니고요. 하루 먹고 일주일 굶는 거 아니고요. 계속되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성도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 공급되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사랑은 endless love, 무한한 사랑이었어요. 그들은 데살로니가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요. 그걸 넘어서서 마게도냐 형제들에게까지도 사랑이 미쳤고 널리 소문나게 되었던 겁니다. 그들의 사랑은 더 널리 퍼져나갔고요. 그리고 바울은 그걸 칭찬하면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사랑도 단지 우리 안에서만 머무는 게 아니라 우리 교회를 넘어서 캘거리를 넘어서 열방에까지 흘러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사랑이 그저 내 안에서만 간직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흘러가고 그들을 일으키고 그들을 살리는 생명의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서 퍼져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러려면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적으로 부어져야 되고요. 그래서 이 기도, 하나님 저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넘치도록 공급하여 주십시오. 지속적으로 그 사랑을 더하여 주십시오. 이러한 기도는 정말 꼭 필요한 기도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요, 사랑은 일상의 생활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자, 11절과 12절 말씀.
이렇게 칭찬받는 데살로니가 교회였는데 그들에게도 약점은 있었어요. 어떤 사람, 그들 중에 어떤 사람은 게으르고 무책임하고 그러면서 좀 시끄럽고 그러니까 트러블 메이커. 그게 이제 종말과 재림에 관련하여서 그 소란스럽고 그렇게 시끄러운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야, 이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이 왔는데 다 필요 없다. 응? 뭐 지금 이렇게 이렇게 살면 되겠냐? 정신 차리라고. 그러면서 모든 일상의 삶을 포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 남의 일을 간섭하면서 이런 사람들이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고 말합니다. 그릇된 종말론과 연결되어서 불안 심리를 자극하고 흥분과 소란을 일으키는 자들이 있었는데 바울은 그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고 말합니다. 예, 일상을 우리가 어떤 그 신앙생활, 특히 이제 재림에 준비하는 그 종말론자들이 그러죠. 일상을 벗어나서 피지로 가야 된다는 등, 하나님 예비하신 어디로 가야 된다는 등, 뭐 자기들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등, 예, 뭐 신천지나 뭐 다른 집단들이 다 그러지 않습니까? 예, 일상의 생활을 포기하고 자기들에게 들어오라는 거예요. 이렇게 선동을 하고 소란을 피우는데, 지구의 종말이 오더라도 한 그루 사과나무를 심겠다는 그런 현자도 있는데요. 종말이라고 야단 법석을 떨고 특별히 준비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일상에서 근면하고 성실하고 그 생활을 계속 이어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주님 만나는 거지 무슨 특별하게 뭐 일상을 포기하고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오늘날도 종말론자들은 주님 재림으로 모든 게 끝날 것이라고 그래서 일상을 포기하게 만들지만 그것은 참된 사랑이 아닙니다. 예, 지극히 영적인 것은 지극히 일상적인 생활에서 그것이 드러나야 하는 거예요. 예. 자, 말씀 마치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형제의 사랑에 대하여서 바울에게 더 이상 할 말이 없다고, 더 이상 쓸 것이 없다고 이런 인정과 칭찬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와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칭찬, 이런 인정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 교회는 사람은 많은데 교회는 큰데 사랑이 없어.
아니면 저 사람 믿음은 좋은데 사랑이 없어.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게 칭찬입니까? 아니면 비난일까요? 그건 정말 믿음은 있는데 사랑이 없어. 이건 정말 부끄러운 일이죠. 사랑에서 인정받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처럼 우리도 그들처럼 사랑하기를 원한다면, 그들처럼 사랑하고 싶다면 오늘 네 가지를 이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랑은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인간의 본능이나 감정이 아니에요. 배우지 않으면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사랑할 수 없어요. 그럼 누구에게서 배워야 합니까? 사랑이신 하나님께 사랑에 대하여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은 지식이 아니고 삶이에요. 행하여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데서 그치는, 안다고 다 된, 아니에요. 된 거 아니에요. 행하는 거의 문제지, 아는 건, 그게 기준이 아닙니다. 자기 것을 내어주는 땀 흘리는 수고가 따를 때에 비로소 거기에 열매 맺게 된다. 사랑은 계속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아, 이만하면 뭐 됐지. 아니요. 사랑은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은 데살로니가를 넘어서 마게도냐에 온 형제들까지 사랑하고 그 영역이 확장되었습니다. 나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고 그래서 많은 사람을 일으키는 그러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 사랑은 일상적인 생활로 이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다른 것은 좀 모자라고 부족해도요, 사랑에 있어서만큼은 넘쳐 흘려 보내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